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준비한 내용은 한미글로벌부터 한컴라이프케어까지 차트 분석을 좀 해볼 생각이고요. 종목 분석하기 전에 좀 지수 분석을 좀 들어가면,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에 지금 월봉 추세선 하단 자리를 지금 이탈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 다음 달, 그러니까 이번 달 다음 달이라고 해봐야 이제 10월, 11월, 12월이기 때문에 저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식시장이 거의 다 끝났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 뭐 이렇게 큰 상승으로 가는 것보다는 그냥 이번 세 달 동안 그냥 바닥을 좀 더 잘 다졌으면 좋겠다. 딱 요 정도가 좀 제가 생각하는 바람이고요. 그래서 올해 말, 그러니까 3개월 남은 시간 동안만 바닥을 잘 다진다고 하면 이게 이제 월봉상 역헤드앤숄더가 완성이 되면서 이제 구름대 추세를 타고 850포인트나 920포인트까지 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거든요. 이게 지금 자리에서 850포인트까지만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제 지수가 30% 오르는 거기 때문에, 지수가 30% 오르면 보통 이제 지수 1포인트당, 그러니까 지수 1%당 여러분들 개별 종목이 3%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 개별 종목이 뭐 지수가 30% 오른다고 하면 이제 많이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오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분명히 단타 수익으로도 크게 여러분들이 하락장에 잃은 돈을 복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절대로, 그러니까 만약에 물려 있다라는 가정하에 물려 있으면 그냥 홀딩이 답이거든요. 홀딩이 정답이고, 지금 자리에서 절대 투매나 손절을 하시면 안 돼요. 투매나 손절을 하시면 안 되고, 그다음 두 번째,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현금이 좀 보유가 돼 있다라고 하시면 지금부터는 슬슬 나머지 현금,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종목을 50% 물려 있다, 뭐 종목을 50% 물려 있는데 현금이 뭐 50% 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남은 현금 50%로 이제 슬슬 분할 매수를 들어가도 저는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밀려가지고 밀린다고 하면 이게 저는 마지막 투매 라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뭐 나스닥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자리에서 이게 월봉의 61선 자리를 정확히 지지를 받고, 월봉의 21선 자리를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나스닥도 여기서 이제 역헤드앤숄더 머리 구간이 나올 수 있는 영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더 빠져봐야 과매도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clears throat> 만약에 여러분들이 종목이 50% 물려있고 현금이 50% 물려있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물을 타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다른 계좌 있잖아요. 다른 계좌로 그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게 절대로 물타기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반등이 나올 때 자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물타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계좌를 터가지고 예를 들어서 내가 A라는 계좌에 마이너스 50% 난 뭐 50% 현금이 물려있는 그런 계좌가 있으면 그 현금을 가지고 다른 계좌를 하나 터서 그 B라는 계좌에 물려있는 계좌를 신규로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종목이 이제 올라갔을 때 이제 신규로 매수를 한 종목을 익절을 하고 그 투자금을 늘려가지고 또 다른 종목을 투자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여러분 투자금을 늘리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물타기는 하면 안 되고 신규 매수하는 정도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미글로벌부터 이제 한컴라이프케어까지 빠르게 차트 분석 한 번씩 해볼게요. 일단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악재가 떴어요. 오늘이 아니라 주말에 그 원래 이제 빈살만 방한이 예정이 돼 있었는데 그 방한이 이제 취소가 됐죠. 정확히 말하면 취소가 됐고, 근데 이게 취소가 됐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시초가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17%부터 시작해서 이게 십자 도지로 지금 마무리가, 그러니까 십자 도지를 만들어 놓고 있는데 이게 오늘 종가가 어떻게 될지가 중요해요. 오늘 종가가 만약에 십자 양봉에서 뭐 밀리냐 안 밀리냐, 그리고 이제 11선 자리가 깨지냐 안 깨지냐가 좀 중요한데, 지금 자리가 11선 두 번째 지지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깨지진 않을 거예요. 깨지진 않을 거고 지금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지금 요런 하락 추세로 지금 움직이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 다음 목표가는 30,900원인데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알겠지만 그 옛날에 대북주나 여러분들이 그 테마주 매매할 때 뉴스에 이렇게 악재 파는 거는 진짜 멍청한 짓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지금 추세가, 그러니까 차트 이 앞전에 움직임이랑 흐름이 중요한데 돈이 거래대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던 구간에서 악재들이 터지면서 이런 눌림목을 주는 거는 저는 오히려 이런 거는 매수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11선 자리를 두 번 터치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지지는 해줄 수 있어요. 물론 이 한미글로벌이라는 종목이 한 번 더 하락을 해가지고 이 61선 자리까지 빠질 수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26,000원까지 빠졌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게 뭐가 되냐면 이게 왼쪽 어깨가 되고 이게 머리가 되고 한 번 더 빠지고 나서 이게 반등이 되는 이게 오른쪽 어깨를 만드는 이게 헤드앤숄더 모양으로 이렇게 빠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 22,400원까지 한 번 더 내일 개분봉으로 이 22,400원까지 빠졌다 쳐요. 그럼 또 매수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26,000원짜리에서 1차 매수하고 22,400원짜리에서 2차 매수하면 평단가가 한 25,000원 정도로 잡혀있고, 여기서 헤드앤숄더 어깨로 딱 반등 한번 나오면 여기서 내가 분할 매수했던 거 수익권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금요일날 사서 물렸다 그러면 손절할 게 아니라 한 번 더 빠지는 거 기다렸다가 22,400원짜리에서 분할 매수 한 번 더 매수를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헤드앤숄더의 모양으로 움직여서 여기 오른쪽으로 반등 나오는 요때 이제 손절을 하고 나오셔야지, 지금 여기서 투매하는 거는 사실, 투매해도 돼요. 손절해도 돼요. 손절하고 차라리 22,400원을 다시 잡던지. 그러니까 내가 매수를 하고 나서 떨어져서 손절을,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질 수는 있어도 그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막 생각 없이 나 그냥 손절해버리고 다음 또 올라가니까 또 다시 사서 또 뇌동매매 해버리고 그러면 계좌가 진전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트 흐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매매를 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이 한미글로벌이라는 종목이 만약에 오른쪽으로 헤드앤숄더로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1차 목표가는 3만원 자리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이걸 지금 매수를 들어간다라고 하면 오늘 시가 라인이 매수 자리고 1차 매수 자리고 2차 매수 자리는 22,500원 자리가 2차 매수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1차, 2차 매수 자리, 그 다음에 익절 자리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손절 라인은 20,800원이 되는 거예요. 1차, 2차까지 매수를 했는데 20,800원짜리가 만약 깨지게 된다고 하면 손절을 치는 거고, 20,800원짜리가 안 깨지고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 29,500원짜리까지는 목표가로 끌고 갈 수 있는, 좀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모트렉스라는 종목인데 지금 자율주행 관련주 대장주죠. 자율주행 대장주고, 지금 자리에서 모트렉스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매번 느끼는 건데 종목이 너무 과해요. 여기서 무상증자로 올라갔던 이 상승폭도 너무 과하고, 무증 이후에 물량 받아먹고 여기서 구름대 상단까지 뚫은 것도 과하고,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이런 느낌의 종목이 휴마시스라는 종목이 있거든요. 휴마시스가 항상 과해요, 과해. 그러니까 코로나 확진자가 뭐 조금만 많아졌다 그러면 50% 오르고, 지금 주봉을 보면 답이 나오거든요. 뭐만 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50%씩 오르고, 또 뭐만 했다 그러면은 100%씩 올라요, 종목이. 그러니까 이게 다 다른 얘기로 하면 끼가 좀 있다라는 뜻인데, 모트렉스는 끼가 좀 있죠. 모트렉스는 끼가 좀 있는 종목이고, 그냥 자율주행의 자자만 나와도 시장에서 정말 빠르게 반응을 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지금 시장이 이렇게 우하향으로 밀리고 있는 와중에도 모트렉스라는 하는 종목은 월봉상 절대로 깨지지 않고 오히려 추세를 타고 계속 매집봉을 띄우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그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계속 매매를 하셔야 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추세선을 그려보면 이런 추세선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고, 여기서 이게 쌍바닥까지 나왔고 구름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쌍바닥 이후에 지금 자리에서 이제 5일선이랑 11선 자리를 골든크로스를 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그리고 이제 단기 그 짧은 지지 저항을 보면 추세 저항은 이런 식으로 지금 추세 저항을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고점에서부터 9월 23일부터 가격 조정이 밑으로 나왔고 옆으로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는 자리예요. 근데 요거는 밑으로 한번 눌렸을 때 매수를 들어가셔서 손절 라인만 14,000원 정도 손절 잡으시면 될 것 같고, 14,000원 손절가만 깨지지 않는다고 하면 이건 1차 목표가는 18,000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코오롱이라고 하는 종목인데, 코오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 전고점 자리를 돌파하는 1파랑 2파가 나왔고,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도 1파, 2파 이후에 3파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주가가 거래량 없이 쭉 밀렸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분명한 건 매집은 들어가 있거든요. 이 매집은 돼 있어요. 매집은 돼 있는 상태에서 거래량 없이 주가가 빠졌고, 여기서 지금 방향을 하락하는 자리에서, 그러니까 항상 제가 중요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이 주가의 흐름이거든요. 근데 주가가 지금 여기서 1파가 2파가 나온 이후에 거래량 없이 주가가 계속 흘렀잖아요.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방향을 저점과 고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방향이 바꿔져요. 이 보이시죠? 이 자리가. 그러니까 이 자리가 방향을 바꾸는 구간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 강력한 지지 구간이거든요. 왜? 주가가 계속 하락하던 자리를 주가가 방향을 바꿔가면서 저점과 고점을 높이면서 강하진 않지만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이 상단 구간을 뚫어놨기 때문에 요거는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이 바뀌는 차트란 말이에요. 그럼 요런 거는 어디를 손절을 잡으면 되냐면 이 박스권 상단 구간이랑 이 박스권 중심 구간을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 박스권 상단이랑 요 박스권의 중심 자리. 그러니까 얘는 25,800원짜리가 손절 라인이 되는 거고, 밑으로 한번 눌렸을 때 요런 식으로 쌍바닥이 나오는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가면 된다. 요렇게 이제 시나리오가 써지는 거거든요. 매수는 어디서 잡으시면 되냐면 28,400원부터 25,800원짜리까지 잡으시면 되는데, 이게 8% 구간이에요. 8%인데 이게 28,400원에 1차, 26,000원짜리 2차 잡으시면 평단가가 27,100원짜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적인 얘 타점은 27,100원이에요. 왜냐하면 27,100원이 요 장기평짜리이기 때문에. 근데 안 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 시장이 어떻게 보면은 시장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밑으로 끝까지 뺐다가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코오롱 같은 경우는 분할 매수 충분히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손절 라인은 25,800원만 잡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빅텍인데, 빅텍은 뭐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북한의 도발이 많기 때문에 북한 방산주 대장주로 지금 움직이는 종목이고, 얘도 똑같아요. 아까 코오롱이랑 하락하고 있던 추세에서 방향을 바꿨죠. 거래대금이 들어왔고, 그러니까 이거는 손절 라인만 6,000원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하락하는 추세를 바꿔가는 자리, 그래서 하락 추세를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였던 종목이 흐름이 지금 바뀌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손절 라인만 6,000원 잡으시고 목표가는 6,600원, 7,300원 이렇게 두 구간 보시면 됩니다. 나 마지막 종목으로 한컴라이프케어인데, 한컴라이프케어도 전쟁 관련주, 핵 관련주죠. 지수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방산주나 전쟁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고점에서 얘는 지금 차트가 딱 요것만 보면 되는데, 고점에서 터진 윗꼬리들에서 그리고 이제 10월 11일 날 음봉에서 나간 거래량보다 지금 들어올린 거래량이 전 더 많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자리는 단순한 기술적 반등 자리긴 하지만 여기서 갭하락이 있기 때문에 이 갭하락까지는 매우거든요. 보통 이렇게 갭이 있으면 이 갭은 매워요. 이 6,500원짜리까지는. 그러니까 손절 라인은 5,640원이고 목표가는 6,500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